어, 지금부터 꿈과 사랑의 시인 조병화 시인의 향기를 찾아서 조병화 문학관 문학기행 콘서트 시마을 충청문학회 이천십삼 년 가을 낭독회 제팔 회 시와 소리의 향연을 화려한 오프닝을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이상원입니다. 먼저 오프닝에 이어 우리 시마을 충청문학회 회장님이신 김춘경 시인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시마을 충청문학회를 지금 사 년째 회장직을 맡고 있는 김춘경이라고 합니다. <laughs> 인사드립니다. 음, 하늘이 푸르죠. 하늘이 푸르고 가슴에는 사랑이 익는 계절입니다. 가을입니다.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면 가을이라고 하죠. 저희 시마을 충청문학회가 오늘 이 아름다운 가을을 보다 만끽하기 위해서 여기 조병화 시인님의 향기가 가득한 조병화 문학관으로 향해서 대전에서부터 떠나왔습니다. 조병화 시인님은 익히 아시겠지만은 어, 사랑과 꿈, 꿈과 사랑의 시인이라고 하시죠. 그리고 고독과 허무를 노래하신 그런 아주 굉장히 훌륭한 시인님이세요. 어, 그 시인님의 향기가 가득한 이곳 난실리를 찾았습니다. 조병화 시인님의 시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그 고향이라는 시를 보면은 거기에 고향은 사람을 낳고 사람은 고향을 빛내는 것이라는 그런 글귀가 있습니다. 여기에 와보니까요, 조병화 시인님께서 조병화 시인님의 이 고향 난실리를 정말 아름답게 훌륭하게 빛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조병화 시인님의 이, 이 시 난실리를 찾아서 저희가 어, 왔는데 금년이 마침 또 조, 조병화 시인님의 십 주기라고 들었습니다.
저희 시마을 충청문학회가 지금 현재 사 년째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어, 사 년 만에 첫 문학기행을 이 조병화 시인님의 이 문학관으로 와, 왔다는 것 자체가 참 의미가 깊은 것 같고요. 또 저희가 그 팔 회째 지금 이제 정기 낭독 행사인 이 시와 소리의 향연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행사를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게 됐다는 게 더욱더 감개무량합니다. 아, 다행히 오늘 날씨도 참 좋고요. 또 반가운 분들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귀한 시간 내셔서 참여해 주신 분들 고맙고요. 어, 또 이곳에서 이렇게 행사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어, 조병화 문화 측, 문학관 측에도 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아, 꿈은 꿈꾸는 자만이 실현할 수 있다고 하죠. 자, 시는 영혼의 화석이다라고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조병화 시인님께서. 그런 조병화 시인님의 그런 뜻을, 뜻에 따라서 늘 좋은 꿈을 꾸고 또 좋은 시와 또 좋은 문학을 위해서 정말 더 많이 우리가 매진하고 노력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 저희가 이 가을의 정취를 더 만끽하고 싶어서 또 조병화 시인님의 향기를 느끼고 싶어서 오늘 작은 준비를 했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부족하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관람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것으로 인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에, 조병화 시인님 아시다시피 그 럭비를 하셨던 분이에요. 스포츠. 그래서 우리나라 럭비가 스포츠로 정착할 때까지 상당히 많은 공을 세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럭비는 나의 청춘이다. 그리고 시는 나의 철학이고 그림은 나의 위안이다. 그리고 어머니는 나의 고향이고 나의 종교였다. 이렇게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기 아까 들어오실 때 보면 꿈의 귀환이라는 시를 쓰셨는데 어머니가 자기한테 심부름 시킨 거를 시를 삼행시를 딱 쓰셨어요. 어머니 이 세상에 심부름을 나왔다가 어머니 심부름 다 마치고 어머님 품 안으로 돌아왔다. 이게 시예요. 삼행시. 그분이 진짜 요 난실 옆에 자기 어머니 곁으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꿈의 시인으로 불리는 거죠.
이렇게 끝 있는 거로 끝 없는 걸 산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끝 있는 걸로 끝 없는 걸 산다. 자, 우리도 오늘 확실하게 끝 냅시다. 멋있는 걸. 자, 축사 및 낭송하실 분이 계십니다. 대전 문인협회 회장 문희봉 시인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함께 낭송시 억새도 나오신 김에 낭송하시겠습니다.
어, 참 좋은 계절입니다. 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고추잠자리가 빨간 점을 찍어가면서 하늘에다가 무늬를 놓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계절인가요? 한국 그 시문학을 선두에서 이끌고 있는 시마을 충청문학회에서 오늘 조병화 어, 그 문학관에 와가지고 어, 시와 소리의 향연이라고 하는 주제로 문학 콘서트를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침에 오면서 제가 보니까 참말로 대단하신 분들이 타고 계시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가까이는 저 대구에서, 조금 더 가까이는 상주에서, 조금 더 가까이는 청주, 충주에서, 그리고 아주 멀리는 대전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어요. 아, 시마을 충청문학회 회원님들은 저는 언제나 굉장히 위대한 분이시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에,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 크게 말하면 사회 정화 기능도 하고 있지요. 그러면서도 그 개인적으로 보면 정서 함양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에 모이신 이 시인님들은 시뿐만 아니고 낭송에서도 타의 주종, 추종을 불허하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그러한 분들이 그냥 안방에 앉아서 머리로만 쓰는 것이 아니고 자연을 벗삼아서 발로 뛰면서 어, 제, 그 산출해내는 이 작품이야말로 진짜 우리 독자들에게 무한한 감동을 준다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에, 독자들에게 그러한 감동을 선물하는 아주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생각을 해보면은 어, 그 이 독자들이 이 시, 이 시마을 충청문학회 회원님들의 작품을 읽고 나서 아주 고운 심성을 에, 가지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사회에 에, 공헌하는 그러한 길로 가지 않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저는 이러한 자리에서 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우리들만이 아닌 우리 관객들이 또 우리 독자들이 한두 편 시를 암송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좀 만들어주고, 어, 그, 어, 또 학생들의 그 가방 속에 시집 한 권이 좀 들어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주부님들이 핸드백 속에도 시집이나 수필집이 한 권씩 좀 들어있어서 장보다가도 조금 여유 있는 시간에는 그러한 것들을 한번 읽어볼 수 있는 그러한 문학 애호 풍토를 우리들이 조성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위대한 기획을 해주시고 또 오늘 아마 멋진 낭송회가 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김춘경 회장님을 비롯해서 시마을 충청문학회 회원님들의 수고에 감사를 드리고 오늘 아주 좋은 시간 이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낭송을 하겠다고 에, 그 원고를 낸 것이 있는데, 이것은 제가 낭송을 할 수가 없는 사정이어서 어, 오쪽에 있는 그 억새라고 하는 것은 회원님들이 좀 어, 참고로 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저도 어, 자리에 앉아서 우리 위대하신 시낭송가님들의 시낭송을 듣는 것으로 저는 낭송을 대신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